이것을 로마네스크 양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보통 이 특이한 양식을 가리켜서 이곳 특유의 이름을 가지고 피사 로마네스크라고 하는데요. 로마네스크의 가장 큰 특징은 돔이 있습니다. 둥근 지붕에, 그리고 외벽이 아주 두꺼워요. 그리고 각각 아주 중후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는 다리도 아닌데 각각 하는 것도 있고요. 또한 블라인드 아치라는 게 있습니다. 라인 그대로 블라인드 아치가 있어야 아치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아치 안쪽을 보시면 벽을 이렇게 마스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니시면서 무슨 양식 무슨 양식이라고 생각하세요. 그 특이한 형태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이 양식에서 피사 로마네스크.
Dia cakap lu. Pergi dia cakap lu. Dia kat dia. Nampak? Ini ya tempat dia. Tengok, tengok, tengok. Nampak? Belakang sikit. Tangan macam ni. Sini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보이는 거잖아.
라는 글자를 앞대가리만 적고 따면은 물고기라는 단어가 됩니다. 그 뜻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뜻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스 데오 피오스 소테로라는 것을 앞글자만 따면 물고기라는 단어가 되는데 이 물고기가 기독교 형식을
비디오들 찍으신 머리 이렇게 하려. 하나 넘겨주세요.
앉아서 이렇게 길게 찍어.
사진을 여기서 한 장 찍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저기를 놓고?
까타 훈제.
종교와 비종교, 그다음에 기적과 성역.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백칠십이 년에 된 거니까 벽돌이 된 거죠.
그러니까 여기 이 건축학적인 그런 의미는 굉장히 깊어요. 이곳 이탈리아. 그래서 건축 전공하시는 분들 많이 와 계십니다. 왜냐하면 뭐 옛날부터 벽돌, 기원전부터 벽돌 사용하고 했다는 것부터가 놀라운 일이고, destra, 예, 여러 가지로 예, 놀라워, 놀라우실 거예요. 근데 여기는 참 이 건축물들이 오래됐고 그런데도 어, 이상하게 흠집 하나 없고 이 굉장히 견고합니다. 그 대신 이 사람들은 뭐 이렇게 합니다. 여러 가지 뭐 이, 어, 공사도 하고 여러 가지 공사 뭐 여러 가지 하는데 그런 공사하는 것이 어떤 보수 공사가 아니라 떼베끼기 작업하는 거예요. 여기는 보수 공사는 없습니다. 보명을 동시에 수용할 수 있는 대단히 큰 목욕장이고 귀족들만 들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까라칼라 황제가 원로원에게 아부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귀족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황제의 목욕장인데, 자, 중간에 이제 그 무대가 보이시죠? 여기 중앙에. 저 무대에서 세계 삼 대 테너도 노래를 했고, 그리고 여기는 팔월마다 아이다라는 오페라가 공연이 되는데, 이 아이다라는 오페라는 이 코끼리도 출연하고 군대도 출연을 합니다. 그래서 이 유적터를 손상시킬 염려가 있다 해서 이 년 전부터 다른 데로 바꿨습니다. 자, 여기에 들어오면은 찬물, 뜨거운 물, 미지근한 물 세 부분으로 돼 있고, 안마시설을 비롯해서 예, 체육시설, 그리고 도서관 시설, 여러 가지 부대시설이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들어오면은 뭐, 예, 여러 가지 계속 하루 종일 놀 수가 있었죠. 그러니까 클레티아누스 황제의 목욕장, 잘미니? <laughs> 때를미니역? <laughs> 비슷하죠? 목욕역입니다. 그대로 풀이하면. 그래서 거기는 디오클레티아누스, 요런 목욕장이 더 큰 게 있었는데.